시원다.
시작했다.
우와. 우와, 우와, 우와,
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, 저거 뭐야.
우와. 한국이 먼저 시작했어.
하나가
우와, 우와,
양쪽에서 한다. 스케일이 다른데?
우와. 야, 와, 하나가 어마어마하게 크다. 와. 야, 대박이다, 대박.
아까 말대로 양쪽에서 하네.
아빠 말대로 그래 딱 시나리오가 있어. 한국은 양쪽에서 완전 크게 보여줘.
아, 시 읽으면서 시작한대. 하나는 뭐 시를
하나는 뭐 시 한 편 읽어주고 하네.
한번 쏠 때마다 시 한 편씩 읽어줘.
<laughs> 한방 쏘고, 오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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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포, 우와, 씨, 대박이다. 우와, 다리.
아, 저거 드론이다, 저거는.
드론이야, 저 드론.
위에 떠 있는 건 드론이네.
우와, 드론이야.
저 폭포.
우와, 대박이다, 저거.
안 보이는데? 사진에는 안 나겠다.
우와, 우와. 양쪽에서 서라운드로 아주 그냥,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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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선아, 대박이다, 대박. 우와. 어딜 봐야 될지를 모르겠다.
그니까.
와.
아, 두 개 다 아빠 똑같이 하니까 하나만 찍어도 돼.
우와. 우와.
스케일이 다른데? 하나는.